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뀨입니다. 네, 지금 어, 이번에 오데트가 이제 궁범위가 조금 달라졌다는 그런 소식이 들려와서 어, 제가 한번 오데트 플레이를 새롭게 한번 해보려 합니다.
Don't tell anybody that I can't swim.
이번에는 거기다가 새로운 템트리로 좀 이쁜 템트리, 이쁜 챔피언이니까 좀 이쁜 우리 새로운 템트리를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Why are they staring at me?
템트리는 그 이름하여 에메랄드 템트리, 에메랄드 색깔의 템트리입니다. 어, 어, 굉장합니다. 네, 이뻐요. 일단 템트리가. <laughs> 좋은지는 모르겠고 일단 템트리가 이쁩니다.
Don't tell anybody that I can't swim.
자, 신템이 포함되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을 수도 있고 <coughs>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글템을 사고 한번 정글을 좀 돌고 플레이를 합시다.
The sword.
자, 우리 팀 first blood 나왔죠? 확실히 이 passive 때문에 정글을 어, 붙어있는 정글을 먹는 속도는 빠릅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Don't ask me why a maid is carrying a sword.
정글 먹어주시고, 자, spell은 그리고 원래는 세레나 점멸에 드는 게 가장 좋으나 테스트 서버기 때문에 레벨이 낮아서 어쩔 수 없이 세레를 못 들었어요.
Why are they staring at me?
점멸이나. 아, 저거 따고 싶다. 평! 평! Nice!
You have slain an enemy.
아, 로저 nice. 아, 로저 잘하네요. 이 판은 로저와 둘이서 게임을 끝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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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들어요.
Don't ask me why a maid is carrying a sword.
좋아요.
Turtle resurrecting soon.
어, 너무 좋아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잘하시네요. Ping 찍어주고. 근데 왜 two mid지 우리? 상대도 two mid네요. 그러고 보니까.
Request backup.
자, 궁이 그리고 조금 바뀌었어요. 그 뭐라 하죠? 모션이 좀 바뀌었어요. 그 스킬 설명은 제가 저번 영상에 드렸으니까 저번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
Our turret is under attack.
자, 궁 켜볼까요? 아, 아니야. 거리가 안 나온다.
The sword is a gift.
넘기면 켜봅시다. 넘기면.
An enemy has
야, 범위가, 와! 거의 맵을 다 채워버리네요. 궁범위 실합니까, 이거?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와. 와, 화면을 거의 다 채워버리네. 오, 깔끔해요. 소리도 예쁘고, 어, 빠바바바바바 빠바.
Don't tell anybody that I can't swim.
죄송합니다. 참, 이뻐요, 소리도. 아름다워요. 이쁘다, 소리 보고 이쁘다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아름답습니다, 소리가. 소리가 이쁘다?
The sword is a gift.
이쁘다는 아닌 것 같죠? 자, 잘하시네요. 자, 궁쿨 돌아오니까 또 궁쿨로 한번 따봅시다. 자, stun 걸어주시고, 자, 궁.
Don't ask me why a maid is carrying a
An enemy.
와, 범위가, 아, 이쁘다. 와, 저 개, 아, 너무 이뻐. <laughs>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챔피언?
The sword is a gift.
와, 궁 실합니까, 이거 진짜? 와, 너무 이뻐, 챔피언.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네, top, top, 뚫렸다, top.
You destroyed a turret.
합시다.
Mm.
An ally has been Slain.
다 뺏기네, 우리 정글. <clears throat> 조은이 top을 아예 포기해버렸네요. mid를 밀긴 했으나, 그래도 조, mid를 밀긴 했으나 조금 아쉽네요.
Don't ask me why a mage is carrying a sword.
잡아주시고. 이거 빠진 다음에 궁 씁시다. 아, 안 오나, 이쪽에? 넘기면 궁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넘기면? 안 넘기나? 궁을 쓰기엔 지금 좀 아쉽다. 자, 지금 씁시다. 오! 야, 데미지 상당해요, 역시. 잠깐만, 에메랄드 템트리인데 실수로 템트리를 잘못 샀네요, 저거. 첫 템은 신템으로 가겠습니다, 신템. 에메랄드 템트리로 깔끔하게 게임을 이겨봅시다. 에메랄드, 에메랄드.
The sword is a gift.
아, 모르고 습관적으로 템을, 부적템을 사버렸네. 나중에 팝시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Don't
An enemy has been slain.
음표 튕기는 게 상당히 이뻐. 원래 음표 튕겼나? 완전 이쁜데요? 오늘따라 눈에 좀 더 들어오네요. 원래, 원래 음표인지 잘 모르겠는데, 좀 이쁘네요.
An ally has been slain.
아, 입에 뭐가 나가지고, 아.
An enemy has been slain.
말을 하는데 계속 발음이 새네요. 원래도 좀 샜는데,
The sword is a gift.
Launch attack!
좀 더 새. 야, 근데 정글이 이게 jungling 속도가 빠르진 않네. 계속 해보다 보니까. 아, 인장 있으면 빠르려나?
Have you ever seen the dawn of Swan Lake?
조금 뭔가 아쉬운 느낌, 정글 속도는.
It is beautiful.
passive 때문에 이제 다중 jungling은 좀 빠른데, 어, minion 라인 clearing 속도도 빠르고. 우와, 프리야 뭐죠? 야, 궁?
Mega kill!
<gasps>
Double kill!
뭡니까, 궁 데미지? 와, 대박인데? 궁 뭐죠? 와우. 지금 템도 얼마 안 나왔는데 데미지가 어, 굉장합니다.
Are you staring at me?
야, 저번보다 뭔가 발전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좀 더?
Initiate retreat!
역시 큐는 발전하는 유튜버죠?
Don't ask me why a mage is carrying a sword.
발전합니다. 여러분들이 아, 큐, 큐 공부려다가 궁, <laughs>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 큐 공부려다가 영상을 십 분 넘게 봐버렸대. 자, 물론 노렸나봐요, 살짝.
Remember to buy me more gear.
어쨌든 이번에는 그래서 궁을 좀 많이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 봤다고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후반 효율도 봐야 되니까 여러분 어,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좋겠습니다.
Don't ask me why a mage is carrying a sword.
오, 맛있어. 냠냠 냠냠 쩝쩝 맛있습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궁을 쓰긴 좀 아까우니까 궁은 최대한 씨씨기가 빠진 다음 써주셔야 돼요.
Enemy has been slain!
씨씨기 걸리면 궁이 취소가 되기 때문에.
Initiate retreat!
<laughs> Don't tell anybody that I can't swim.
자, 그 다음 템은 마흡템 가줍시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에메랄드 템트리기 때문에 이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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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줍시다.
Launch attack!
아, 뭔가 되게 깔끔해. 일단 뭐든 하든 이렇게 재밌게 해야 돼.
An enemy has been slain.
야, 로저도 잘한다, 로저. 로저가 kill을 잘 먹네요, 나름.
Killing spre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로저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영상거리가 안 나와.
The sword is a gift.
플레이를 가끔 하는데 영상감이 잘 안 나옵니다. 이 영상감 뽑기가 쉽지가 않아요. 짜자짜자짠, 짜자짠짠.
Don't ask me why a maid is carrying a sword.
자, 아우, 이번엔 성공했다.
Shut down.
이거 실패했으면 쪽팔렸죠, 살짝?
Initiate retreat.
달려가자.
Launch attack!
걷는 모습도 살짝, 어, 뭔가 새침하게 잘 걷네요.
Launch attack!
뭐야.
Have you ever seen the dawn of Swan Lake?
자, 뒤에서 일단 W 써주시고,
It is beautiful.
자, 궁!
Killing spree!
와, 데미지 뭡니까, 이거?
Double kill.
어마어마하네요, 데미지가. 방금 부시에 있는 루비까지 죽은 것 같죠? 와, 대박, 대박.
Launch attack!
자, 마흡템 가줍시다. 마흡, 마흡, 마흡템. 저 지팡이가 상당히 꿀이야, 마법사들한테.
Remember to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옛날엔 좋은지 몰랐는데, 어, 이번에 진짜 많이 좋아졌죠? 아, 이번 말고 한 몇, 몇 달간? 옛날엔 안 갔거든, 저거. 앨리스 빼고 안 갔어요, 지금.
The sword is a gift.
An enemy has been slain.
오, 할리 nice. 할리가 할 줄 아네요. 할리 nice. 자, 그 다음 템은 서리 갈까요, 서리?
Don't tell anybody that I can't swim.
서리와. 저기에 가면 느려짐도 걸리고, 마, 이제 그 마나 재생도 있기 때문에.
Request backup. Request backup.
물론 저는 색깔 맞추기 위해서. 아, passive들이, 와, 굉장해요. 자, 궁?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gasps>
Godlike. An ally has been double kill.
와, 대박이다, 진짜. 와, 데미지가. 자, 범위도 넓어져가지고 이제 더, 어우, 야, 이 궁이 쓰기가 <laughs> 매우 좋네요.
Have you ever seen the dawn of Swan Lake? It is beautiful.
도주기만 이제 이게, 이제 spell로 도주기를 채워준다면, 오, 대박이에요, 대박. 쩔어요. 쩔어, 쩔어. 빠라빠빠.
<laughs> Don't tell anybody that I can't swim.
자, 타워 밀어주시고, backdoor 하고 있죠, 지금, 오데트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오데트? 오데트, 오데트? 오데트, 오데트.
Initiate retreat. Ally has been slain.
이름이 살짝 뭔가, 어, 프랑스, 살짝 그런 느낌. 아, 맞나? 뭔가 되게 세련된 느낌이야, 이름이. 오데트.
Launch attack!
Don't tell anybody that I can't swim.
처음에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듣다 보니까, 어, 세련됐어요. 역시 뭐든지 꾸준, 아, 뭐든지 꾸준하거나, 어, 뭐든지 많이 들어봐야 돼, 많이 하고.
An ally has been slain.
뭔 소리야, 이건.
Unstoppable!
야, 로저가 대박이다. 자, 이거 씨씨기 때문에 좀 궁 쓰는데 좀 조심합시다. 궁 각이 나올 때 씁시다.
와, passive 데미지가, 와, 굉장해요.
Legendary.
아, 오, 대박, 대박.
Monster kill.
오, 대박.
Shut down. Double kill.
와, triple kill.
Kill. Launch attack.
진짜 로저 신났어요. 로저 공격, 공격핑 찍고 난리 났습니다, 로저.
Wiped out. Initiate retreat.
물론 저도 신났어요. passive 데미지가, 어, 튕기는 데미지가 buff를 먹었는지 뭔지, 어, 더 세진 느낌이 듭니다. 십일 kill이죠, 벌써. 이번 판은 좀 애들이 상대편들이 좀 수준이 높은데, 어, 저번 판보단, 저번에 영상보단. 어, 근데 이 정도 플레이를 한다는 거는 오데트가 궁이, 범위, 궁 범위가 이제 buff를 먹으면서 조금 더 한타 때 영향력이 세졌습니다.
Don't ask me why Rory is carrying the sword.
와! <laughs>
Legendary. Double kill.
나도 모르게 박수가 나온다. 와, 방금 궁, 궁범위 최대 범위에서 방금, 와우. 오, 어, 너무 재밌어. 너무나 재밌어.
Initiate retreat.
어, 야, passive에도, passive에도 마흡이 들어가네요. 그쵸? 오, 재밌네. 오, 재밌어. 꿀잼. 자, 그 다음 템은 저거 전광석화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메랄드 템트리. 에메랄드.
Don't tell anybody that I can't swim.
할리 뭐냐? 할리, 할리님. 아, 할리님 targeting이, 아, 참. 야, 로저.
Enemy has been slain.
로저 상남자야, 로저.
An ally has been slain.
야, 나 늑대, 역시 늑대 인간 다워요. 아, passive로, passive 데미지. 와, 궁 데미지. 와, 와, 와. 와, 끌리면 끊기죠?
Legendary. Oh, oh, yeah. An ally has been slain.
일, 일. 아, 일 스킬 못 썼어.
Shut down.
땄나, 저거? 루비? 루비 땄나?
Enemy double kill. You have slain an enemy.
passive로 딴 거 같은데? 아, nice. 루비 passive 데미지로 땄네요. 자, 템트리 이쁘죠? 어, 템 너무 이뻐. 챔피언도 이쁘고, 템트리도 이쁘고, 부족한 게 뭡니까, 이 정도면. 오데트 이번에 신, 그 뭐죠? 뭐라 하죠? 신, 신, 신 스킨도 나왔는데, 그 스킨을 사기는 조금 살짝 오바죠?
Enemy rampage.
본섭에 나오면 사겠습니다.
Request backup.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테스트업에 또 돈을 질러가지고 사기에는 조금, <laughs> 좀, 어? 어, 좀 감당이 안 돼요, 제가.
The sword is a gift.
야, 뭐야, 유도라 나갔어? 나갔네? 옆에 메시지까지 떴었구나. 어, 말하느라고 못 봤네요.
Request backup.
인식을 못했네.
Why are they staring at me?
뭐야, 얘.
You have slain an enemy.
야, 한 명 나간 대신에 한 명이 던져주네요. 뭐죠? 야, 십육 kill입니다. 좋아요. 야, 템들 진짜 이쁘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 이뻐. 야, 뭐야, 로저, 로저, 저 욕심이 많아. 어? 나좀 주지. 저에게 buff를 주세요. 그, 어? 빠른 메시지가, 빠른 응답이. 설정이 안 됐네요.
The sword is a gift.
그거 치고 싶었는데, 저에게 buff를 주세요.
Initiate retreat. Attack.
Top라인 clear 좀 하고 갑시다. Topline이 안 좋기 때문에, 어, top. 지금 할리도 bottom이어서, 할리랑 조은도 bottom이어서 너무 가면 안 돼요. 조자룡? 조은 아니죠? 조자룡. 아, 헷갈려. 저 이름 왜 바꿔가지고. 조자룡, 조은, 조자룡, 조은.
어, 나왔어요, 드디어. 풀템이죠, 이제? 맞죠? 풀템? 벌써 풀템이야.
Don't tell anybody that I can't swim.
어? 십삼 분 풀템. 야, 이거 mid 안 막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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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무도 mid를 안 왔습니다. 나도 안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 어.
Launch attack has been slain.
뭐야, 조자룡 red?
An ally has been slain.
Buff 먹으려 했네요, 조자룡이. 안 먹힌 것 같은데 다행입니다. 십육 킬 대 십오 시. 자, stun? 아, 안 걸렸다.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속박 안 걸렸네. 안타까운 것. 넘나 안타까운 것.
Launch attack!
내꼬, 내꼬, 내꼬. 영주는 아니지, 임마. 한 명이 나갔는데. 영주 먹다가 이거 몰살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숨어 있을까요? 보였을 텐데. 뭐야, lag, 뭐야, lag. 뭐야, lag?
Don't tell anybody that I...
뭐죠, lag? 와, 야, 뭐야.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been slain.
아, 테썸 lag, 진짜. Oh, yes. 이건 제가 못한 게 아니에요. 테썸 lag이에요. 아, 얘기해 줍시다. lag. 어, lag over. 그 세상에. lag 소리. 팀원, 팀원한테 양해를 구하는 이 큐의 아름다운 모습. 깔끔합니다. 뭐야, 이건. 깔끔합니다.
Initiate retreat.
외국인 같았어, 방금. 거의 외국인. 아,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을 <laughs> 상대로 이 유튜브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모래를 할 거면. 그래서 제가 영어 발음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영어를 좀 못해요. 뭐 전편에 보셨다시피 그 legendary 있죠, 그거?
Initiate retreat.
그런, 그런 영어 수준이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살짝 까, 살짝 까마득해요.
Remember to buy me more gears.
좀. 영어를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영어를 제가 쓰고 이제 읽는 건 잘하는데, 그 말하는 걸 좀 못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단적인 그런 단점인데, 그게 저도 거기서 벗어날 순 없습니다. 아, 입에 뭐가 나가지고 계속 발음이 새.
An enemy has been slain.
아파, 아파.
Launch attack. Double kill.
야, 조은이 잘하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과연 저 레일라까지 딸 수 있을지. 어? 조자룡? 조자룡 come on? 아우.
Remember to buy me more gears.
이 범위 조정할 수 있으면 좋을 수 있는데,
Request backup.
범위가 고정된 게 아니라, 어, 조절할 수 있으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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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뭐야?
Initiate retreat. Enemy dominating.
야, 조자룡 장인이야? 야, 여기로 달려와 버리네. 과연 저걸? 저걸? 야, 우리 팀 조자룡도 장인이네요.
Shut down.
야, 조자룡 잘해. 조자룡끼리, 어우, 대박이에요. 야, 근데 방금이, 어, 도주기가 없는 오데트의, 어, 단점이 아니죠?
Double kill.
아, 단점이죠?
Killing spree.
단점이, 단점이에요, 저게. 단적으로 드러나요, 저렇게. 단점이, 어우, 도주기가 없기 때문에 궁을 쓸 때도 상당히 신중해야 되고, spell은 반드시 세레나 점멸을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Initiate retreat.
저는 세레 들 것 같아요. 아, 세레가 아니라 점멸을 들 것 같아요. 세레는 나탈리아만 있을 때, 나탈리아 있을 때 세레 들고, 나탈리아 없으면 무조건 점멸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Have you ever seen the dawn of Swan Lake? It is beautiful.
Ggyu tube, 닉네임 Ggyu tube 이쁘죠? Ggyu tube? 걸어가는 게 <laughs> 되게 품격있게 우아하게 살랑살랑살랑살랑 하면서 걸어가네요. 살랑살랑.
Don't tell anybody that I can't swim.
자, 이제 에메랄드 완성. 아, 에메랄드죠, 완벽히? 오, 야, 이거 챔피언이랑도 잘 어울린다, 에메랄드 템트리. 어, 에메랄드. 야, passive 데미지 대박.
Have you ever seen the dawn of Swan Lake?
자, 궁 빠졌으니까, 노비 궁 빠졌으니까 저도 궁을 써볼까요? 아우, 끊겼어. 오! 야, 그래, 데미지 잘 넣었는데? 조자룡이 마무리? 조자룡, come on, 조자룡. 어, 데미지 잘 넣었어요. 그래도 궁 끊기긴 했는데, 아, 이렇게, 어, 조자룡님이 플레이를 깔끔하게 해서 게임이 끝났네요. 야. 보셨다시피 이제 궁 범위가 늘어나면서 상당히, 어, 오데트가 buff를 먹은 것 같습니다. 엄청난 buff죠? 끝내면 안 되나? 자, 에메랄드 템트리는 재미로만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 원래 기존 마법사 템트리를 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아, 프리아까지. 자, 십육 킬 사 대 십삼 호씨 깔끔하게 게임을 끝낼 것 같습니다. 자, 끝내자. 아, 조자룡 이 와중에 buff 먹고 있죠? 끝내지. 할리가 끝낼 수 있을까요? 할리가?
Sword is a gift.
할리가? 자, 이렇게 플레이를 맞춰봤습니다. 자, 에메랄드 템트리를 가는 이번에 buff를 먹은 할리 플레이를 맞춰봤는데, 어, 할리가, 아, 할리랜다. <laughs> 오데트 플레이를 맞춰봤는데, 자, 오데트가 상당히, 어, 엄청난 buff를 먹은 것 같아요. 자, 십육 킬 사 대 십삼 호씨 좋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자, 사십육 퍼센트 딜량 좋습니다. 자, 감사합니다.